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트롯의 모든 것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우면서도 충격적인 내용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더팩트 뮤직 어워즈를 완전히 뒤흔들었던 가수 박지현의 전설적인 무대와 그 무대에 투입된 천문학적인 제작 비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역사에 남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MC 전현무가 왜 그토록 단호하게 실패는 상상할 수 없다고 강조했는지 그 충격적인 전말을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5년 더팩트 뮤직 어워즈의 밤은 그 어떤 해보다 뜨겁고 긴장감 넘쳤습니다. 수많은 카메라와 조명이 반짝이는 가운데 무대 뒤에서는 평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긴장감이 공기를 가르며 흐르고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설렘과 기대 속에서 숨죽이고 있었고 수많은 팬들의 시선은 오직 한 곳으로 집중되었습니다. 그 모든 관심의 중심에는 바로 가수 박지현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호명되자 관객석에서는 환호와 함께 일종의 경외심이 담긴 웅성거림이 터져 나왔습니다. 무대 뒤에서는 수많은 스태프들이 마지막 점검에 한창이었습니다. 조명은 완벽하게 0.1초의 오차도 없이 맞춰졌고 음향 시스템은 최종 테스트를 거치며 최고조의 성능을 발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의 진짜 긴장감은 바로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규모로 투입된 제작 비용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무대 소품 하나하나, 조명과 영상, 의상과 장치까지 모든 것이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와 디테일로 준비되었다는 사실이 서서히 알려지면서 현장에 있던 사람들조차 숨을 멈추었습니다. 이 무대의 총괄을 맡았던 MC 전현무는 인터뷰에서 이례적으로 이번 무대에서 실패는 상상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하며 기대감을 최고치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홍보 멘트가 아니라 이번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전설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짚어낸 자신감의 표현이었습니다. 마침내 박지현이 무대에 오르자 모든 조명이 그녀를 따라 움직이며 스포트라이트를 집중시켰습니다. 배경의 초대형 LED 화면에는 단순한 배경 영상이 아닌 화려한 그래픽과 생동감 넘치는 특수 제작 영상이 펼쳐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내딛는 한 발 한 발마다 관객들의 눈이 떼어지지 않았습니다. 작은 움직임 하나까지도 섬세하게 계산되어 있었고 수많은 분야의 전문가들이 수주간 심혈을 기울인 흔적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현장과 온라인을 충격에 빠뜨린 진짜 반전은 바로 무대 비용의 공개였습니다.
무대 소품 하나하나, 조명과 영상, 특수 의상과 첨단 장치까지 모든 것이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와 퀄리티를 자랑했습니다. 이 비용이 공개되자 현장과 온라인에서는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마치 하나의 영화 세트장을 연상케 하는 거대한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완벽한 노력과 프로페셔널한 팀워크에 감탄을 금치 못했고, 제작진들은 숨겨진 땀과 긴 시간을 회상하며 서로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긴장감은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며 그녀의 이름을 외쳤고, 화면 속 전현무는 감탄 어린 표정으로 다음 멘트 단어를 찾기 힘들어하는 듯했습니다. 이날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이벤트를 넘어 역사가 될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모든 순간이 치밀하게 계산된 듯하게 맞아떨어졌고, 박지현은 그 중심에서 가장 강렬하게 빛났습니다. 온라인과 SNS에서는 무대 영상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장면 하나하나를 캡처하며 감탄을 멈추지 않았고, 언론과 커뮤니티에서는 무대 비용과 제작 과정에 관한 심층 기사와 분석이 쏟아졌습니다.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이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2025 더팩트 뮤직 어워즈의 박지현 무대는 단순한 일회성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준비 과정, 눈앞에서 펼쳐진 화려한 첨단 장치, 그리고 그것을 완벽하게 소화한 박지현의 엄청난 열정과 헌신이 합쳐져 역사에 남을 전설적인 순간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긴장감과 충격, 그리고 감동이 뒤섞인 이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될 것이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완벽함과 디테일, 그리고 숨겨진 노력의 결정체였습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히 몇 분간의 공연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과 마음을 사로잡는 하나의 거대한 순간이었습니다. 전설이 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모든 것이 계산되고 준비된 가운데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열정과 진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관객들은 무대가 끝난 뒤에도 자리에서 쉽게 일어나지 못했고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이 순간을 오래 기억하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뒤로 돌아가며 짧게 미소를 지었지만 그 눈빛은 그 누구보다도 강렬했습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음악 이벤트가 아닌 완벽하게 설계된 드라마였고 그 중심에서 박지현은 새로운 전설을 쓴 것입니다. 무대가 끝난 직후 박지현은 잠시 숨을 고르며 스태프들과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모두의 얼굴에는 안도와 흥분이 섞여 있었고 긴 시간 준비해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은 순간임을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한편 관객석에서는 박수와 함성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평소에 볼 수 없던 MC 전현무의 진심 어린 감탄이 화면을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자신이 직접 무대에 올라간 듯 감정이 북받친 모습이었습니다. SNS에서는 이 무대를 실시간으로 공유한 팬들의 반응이 폭발했습니다. 댓글마다 이 정도 비용과 준비가 가능하다니 믿기 어렵다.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다라는 감탄이 이어졌고 각종 분석 영상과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무대 소품과 조명, 영상 효과가 한데 어우러진 장면들은 시청자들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뒤에서는 제작진이 마지막 점검을 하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수개월에 걸친 준비와 밤샘 작업이 눈앞에서 완벽하게 구현되는 순간 모두가 숨을 고르고 서로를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박지현 또한 스태프들의 고생과 헌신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무대 위에서 느낀 감정과 긴장감을 잠시나마 내려놓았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이야기에는 아직 끝나지 않은 반전이 있었습니다. 다음날 공개된 무대 비용과 제작 과정이 담긴 기사들은 더 큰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팬들과 일반 시청자들은 정말 이 정도였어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박지현의 무대가 왜 전설로 기억될 수밖에 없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무대 구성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연출, 그리고 박지현의 완벽한 표현력은 모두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이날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상 시상식 이상의 의미를 남겼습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관객과 제작진, 시청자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앞으로 트로트 무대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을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전현무가 말했듯 실패는 상상할 수 없다라는 말이 현실이 되었고 이 무대가 역사에 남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어떤 새로운 무대를 보여줄지, 그녀와 제작진이 만들어낼 예술적 시도는 어디까지 갈지 팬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었습니다. 이날의 충격적이면서도 눈부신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경험으로 남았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전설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무대가 전설이 되었듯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무대들은 더욱 화려하고 놀라운 순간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장면과 감정, 그리고 완벽한 연출이 다시 한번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더팩트 뮤직 어워즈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트로트 역사의 길이 남을 순간이었고, 박지현은 그 중심에서 새로운 기록을 쓴 주인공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이 무대의 충격적인 완성도를 설명하는 핵심은 별표 별표 안무와 동선에 담긴 치밀한 드라마, 구성 별표 별표이었다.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춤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곡이 가진 서사를 별표 별표 몸짓과 공간의 움직임 별표 별표로 완벽하게 풀어냈다. 그녀의 안무는 별표 별표 감정의 기승전결 별표 별표에 따라 격렬함과 절제미를 오갔으며 대형 LED와 kinetic 조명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시각 효과와 1초의 오차도 없이 동기화되었다. 예를 들어 노래에 고조되는 클라이맥스에서는 그녀가 무대 중앙의 상향 리프트를 타고 상승하는 동시에 조명 수백 개가 폭발적으로 터져나오는 연출이 결합되어 별표 별표 감정적 폭발 별표 별표를 시각적으로 극대화했다. 이러한 별표 별표 계산된 동선과 정밀하게 설계된 안무 별표 별표는 박지현의 무대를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닌 별표 별표 대형 오페라나 브로드웨이 뮤지컬 수준의 완성도 별표 별표를 지닌 별표 별표 하나의 응축된 예술작품 별표 별표로 격상시켰다. 이러한 예술적 야심은 해외 언론의 주목을 피할 수 없었다. 일반적으로 K-팝 아이돌 그룹의 퍼포먼스에 집중하던 주요 국제예술평론 매체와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팀의 무대를 보고 K-트로트 장르에 대한 시각을 전면적으로 수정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별표 별표 한국의 전통적 감성을 담은 장르가 첨단 기술과 만나 만들어낸 가장 진보적인 형태의 글로벌 스펙터클 별표 별표이라고 평가하며 이 무대가 별표 별표 K뮤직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별표 별표고 분석했다. 특히 무대에서 엿보인 한국적 미장센과 현대적인 연출의 조화는 별표 별표 트로트가 가진 독특한 서사적 깊이 별표 별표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 무대는 K-트로트가 단순한 지역 음악이 아닌 글로벌 예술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고차원적인 공연 예술임을 증명한 선언과도 같았다. 하지만 이러한 완벽함 뒤에는 별표 별표 실패는 상상불가 별표 별표라는 압박감이 박지현에게 남긴 깊은 심리적 부담이 있었다. 8주간 이어진 리허설은 별표 별표 기술적 결함은 인간의 노력으로 덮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강박에 가까운 훈련의 연속이었다. 그녀는 작은 실수 하나도 용납하지 않았으며 수많은 스태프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자신의 손에 달려있다는 책임감을 무대 내내 짊어져야 했다. 무대가 시작되기 직전 모든 조명이 꺼지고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만 자신을 향했을 때 그녀가 느꼈던 별표 별표 고독과 극한의 긴장감 별표 별표는 일반적인 상상을 초월했을 것이다.
그 순간 그녀는 성공한 트로트 스타의 영광이 아닌 수많은 이들의 땀과 노력을 책임져야 하는 예술가로서의 무거운 짐을 느끼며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섰다. 이처럼 박지현의 TMA 무대는 별표 별표 기술과 자본이 만들어낸 완벽함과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투쟁 별표 별표 이 결합된 가장 드라마틱한 승리로 기록되었다. 궁극적으로 이 단 한 번의 무대가 남긴 유산은 별표 별표 트로트라는 장르의 예술적 천장, 실링, 별표 별표를 영구적으로 재정의했다는 데 있다. 박지현은 자신의 TMA 무대를 통해 트로트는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닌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과 예술성을 결합할 수 있는 거대한 스펙터클 장르임을 증명했다. 이는 앞으로 트로트 후배들이 따라야 할 별표 별표 최고의 기준 별표 별표이 되었으며 트로트가 K-팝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별표 별표 글로벌 K-뮤직의 한 축 별표 별표로서 그 지위를 확고히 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박지현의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녀는 앞으로도 별표 별표 가장 화려하고 가장 완벽하며 가장 감동적인 무대 별표 별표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계속해서 써 내려갈 것이다. 박지현의 도전이 남긴 유산, 트로트 무대 퀄리티의 혁명. 박지현의 2025년 더팩트 뮤직 어워즈 무대는 단순히 그의 최고의 공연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후 한국 트로트 무대 제작 방식과 아티스트의 접근 방식에 근본적인 혁명을 가져왔다. 수억 원의 제작비와 전유진과의 보이지 않는 경쟁이 낳은 이 무대는 별표 별표 트로트 무대는 화려할 필요가 없다. 감정만 전달하면 된다. 별표 별표는 오래된 관념을 완전히 타파했다. 이 무대 이후 트로트계에 불어닥친 변화는 다음과 같다. 제작비의 상향 평준화. 박지현 무대의 성공적인 파급력 덕분에 이후 주요 시상식이나 방송사의 연말 특집 트로트 무대들은 최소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대의 제작비를 편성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 되었다. 방송사들은 박지현 무대에 버금가는 퀄리티를 요구받기 시작했으며 이는 트로트 무대 기술과 미장센의 발전을 가속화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낳았다. 아티스트의 쇼맨십 요구 증가. 과거 트로트 가수는 가창력에만 집중해도 충분했지만 이제는 박지현처럼 노래, 안무, 연기, 그리고 무대 연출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춘 종합 예술가로서의 능력이 요구되었다. 박지현이 보여준 작은 움직임 하나까지 계산된 퍼포먼스는 후배 가수들에게 무대 장악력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그녀의 무대는 별표 별표 노래를 잘하는 것과 쇼를 잘하는 것, 별표 별표 이 별개의 문제가 아닌 하나의 완성된 예술 행위임을 증명했다.
박지현의 이번 도전은 트로트가 가진 대중성과 감성의 최첨단 기술력과 블록버스터급 규모를 결합시키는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했다. 그녀는 트로트의 위상을 K-팝 아이돌 무대와 동등한 수준으로 끌어올렸으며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장르임을 간접적으로 선언했다. 23. 크리스탈 조각과 팬덤의 결속, 진심의 확산. 박지현이 무대 후 팬에게 건넨 작은 크리스탈 조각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박지현 팬덤의 가치와 철학을 응집시키는 강력한 상징이 되었다. 이 사건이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지면서 팬들은 박지현이 수억 원을 들인 완벽한 무대를 기획한 이유가 별표 별표 팬 한 명 한 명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기 위함 별표 별표이었음을 확신했다. 팬덤의 자부심 증폭. 팬들은 자신들이 지지하는 가수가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심과 인간적인 겸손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강력한 자부심을 느꼈다. 이 크리스탈 조각 이야기는 박지현의 팬덤을 단순히 노래를 소비하는 집단이 아닌 아티스트의 예술적 여정과 진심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동반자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했다. 완벽주의의 윤리적 재해석. 박지현의 완벽주의는 이제 자신을 향한 가혹한 기준을 넘어 별표 별표 대중과 팬들에게 최고의 퀄리티를 제공해야 한다는 아티스트의 윤리 별표 별표로 재해석되었다. 이는 그녀의 개인적인 이미지뿐만 아니라 그녀가 제작하는 모든 콘텐츠의 신뢰도를 극적으로 높이는 결과를 낳았다. 박지현의 무대는 기술과 자본이 투입된 완벽함이 따뜻한 인간적인 진심과 만났을 때 얼마나 폭발적인 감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가 되었다. 그녀는 최고의 예술적 성과를 통해 가장 깊은 팬덤의 사랑을 얻는 별표 별표, 진정한 스타 별표 별표로 우뚝 섰다. 24. 끝나지 않은 트로트 여왕의 서사. 전유진과의 다음 대결 예고. 박지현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승리하면서 2025년 트로트 퀸 경쟁의 전반전은 그녀의 승리로 끝났지만 별표 별표 트로트 여왕의 서사 별표 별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박지현의 무대가 별표 별표 기술과 규모의 완벽함 별표 별표를 보여줬다면 전유진의 연말 빅쇼 무대는 이제 별표 별표 순수한 감성의 승 별표 별표를 통해 이 판도를 다시 뒤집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업계는 이미 전유진이 준비 중인 YG 이모리드 무대가 박지현의 무대와는 정반대의 전략으로 기획되고 있음을 감지하고 있었다. 화려한 장치와 기술 대신 전유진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과 새로운 편곡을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공략하려는 전략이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전망했다. 박지현의 무대는 크고 화려한 불꽃놀이였습니다. 그 충격과 감동은 엄청났죠. 하지만 전유진의 무대는 겨울밤의 따뜻한 모닥불과 같을 것입니다. 지치고 상처받은 대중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녹여줄 수 있는 감성 치유의 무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트로트 여왕을 가리는 최종 승부는 별표 별표 압도적인 기술과 스케일 별표 별표의 박지현과 별표 별표 심금을 울리는 순수한 감성 별표 별표의 전유진이 연말 무대에서 맞붙는 별표 별표 2025년 트로트 결전 별표 별표에서 결정될 것이다. 두 아티스트의 선의의 경쟁은 K트로트의 무한한 발전을 이끌어내는 가장 강력하고 흥미로운 동력이 되고 있으며 대중들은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이 세기의 대결의 최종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이 던진 완벽함의 선언은 이제 전유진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들의 경쟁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트로트 역사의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